우리가 여기서 시작하면은 이제 한 약 4.8km를 떠내려 갈 건데요. 급류는 이제 큰 급류를 두 개를 만날 거예요. 만나는데 그 이제 우리 그 가이드들 그 저거 지시에 따라서 하면은 재미나게 잘 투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카약 체험이 아니에요. 이게 진짜 진짜 투어입니다. 그래서 비가 와도 진행을 하고 물이 없어도 진행을 하고 악천후나 물이 너무 많지 않은 이상은 뭐 춥거나 덥거나 이래도 항상 이게 말 그대로 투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조금 힘들 수도 있고 또 이제 그 투어가 종료됐을 때는 그만큼 성취감도 좋을 겁니다. 안전사고에 대해서는 배가 뒤집혔다 그러면은 그냥 이 구명조끼를 믿고 물에서 하늘을 보고 누워 계시면은 저희 가이드들이 케어를 다 해드릴 거예요. 배를 다시 원위치 시켜서 배에 다시 재탑승시키는 데까지 가이드들이 숙달이 돼 있기 때문에 전전히 저희만 믿으시면 돼요.
아까 조 짜준 대로 넓게 서주세요. 준비 운동하고 paddling 교육하고 안전 교육하고 그리고 이제 바로 출발을 할 겁니다.
어? 예은이 앞에, 아빠 뒤에. 하나씩 들어야 된대. 네.
아니 아이들 저기 왕사 신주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네. 그 구명조끼 착용하셨죠? 네.
네.
구명조끼 올바른 착용 방법은 주먹이 가슴에 하나 다 겨우 들어갈 정도가 제일 좋아요. 카누는 이 패들이 하나밖에 없는 거.
아.
하나밖에, 이렇게 하나밖에 없는 게 카누. 우리처럼 이 양날을 쓰는 건 카약이라고 합니다. 카약. 이렇게 머리 위로 들어보세요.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들어서 여기가 한 이렇게 90도 정도 되게 잡으시면 돼요. 예. 이게 가장 이상적으로 편안하게 잡으시면 됩니다. 노 질 때 전혀 이게 힘주고 노 의욕적으로 질라고 빨리 질라고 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배는 빨리 안 갑니다. 살살 천천히 살살 저어도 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노 젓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왼쪽으로 이렇게 한번, 그리고 이제 급류를 만났을 때 당황해 하지 마세요. 그냥 노 젓는 게 자신이 없으면은 그냥 노를 이렇게 들고만 떠내려 가셔도 돼요. 뭐 막 급류를 떠내려 가다가 이 땅 쪽으로 이렇게 가도 당황하지 마세요. 그러면 천천히 노를 저으셔서 탈출해 갖고 가시면 됩니다. 주의해야 될 점은 배에서 절대 일어나시지 마세요. 여기 있는 투어링 카약은 어지간해선 뒤집히지는 않아요. 단 뒤집을 수는 있습니다. 일어나면 뒤집혀요. 그렇기 때문에 일어나지만 않고 이렇게 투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패들 하나 누구 거야?
그리고 엉덩이 먼저 앉고.
저거 물에 있는 거.
형님 거요.
아이고.
아빠 엉덩이 젖었어.
다 젖어. 원래 다 젖는 거야.
밑에 안 깊어. 밑에 봐. 나 이쪽으로 가고.
아, 좋습니다. 예찬이 만나러 가자, 예찬이 만나러, 예나.
아니야, 싫어. 아, 싫어, 싫어.
예찬아, 우리 예찬이 만나러 간다.
아니야, 1등으로 정착하고 싶어.
예찬이가 저쪽에 타고 있습니다. 오, 예찬이 부딪히겠다. 미안, 미안, 차, 미안, 미안. 야, 다 같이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야, 이거 재밌네요. 엄청 재밌습니다, 엄청. 안전요원분들이 엄청 많으셔서 다 각각 케어해주고 계세요. 아, 좋습니다.
아빠! 수영한단 말이야. 아빠 안 젖는다? 왜 계속 멈춰?
야, 임진교 아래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배우는 중이잖아. 배우는 중. 아빠! 아빠 힘들어. 안 돼, 아빠는 쉬지 마. 아빠는 너무 많이 쉬었어.
예찬이 놀고 있는 거 아니야? 예찬이 영상에 놀고 있는 것만 지켜. 삼촌 혼자 고생 다 하신 거예요. 강사님 혼자 고생 다 하신 거야.
아빠는 나 혼자 고생 다 하네.
<laughs>
아빠는 쉬지 마. 나는 팔 아픈데 아빠는 계속 촬영할 거야.
야, 뭐 촬영하랴 노조 올려야 바쁘다. 아, 뒤쪽은 이렇습니다. 뒤쪽 풍경.
맞아. 계속 이렇게 왔어. 이제 적응됐어. 아빠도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엄청 정독해. 정독해.
오, 틀어야 돼, 연아. 틀어야 돼. 부딪혀.
잘 탔어?
우와, 부딪혀. <laughs>
아, 왜 물 뿌려? 이씨.
얘, 이 새끼, 이거 물 마음대로 뿌려야지. <laughs>
아빠 따라가자.
가자, 따라가자. 하나, 둘, 은, 찬, 은, 찬, 은, 연아, 찬, 은, 찬, 은, 찬, 은, 찬.
하나, 둘, 예나, 하나, 예나, 구령로!
네.
하나, 따라온다. 둘, 예나. 열차 완전 빨리 우리 따라가자.
야! 야!
우리는 물 안 맞게 도망가자. 다시 오래요. <laughs> 예, 강사님이 오래요.
배 돌리라고!
아, 잘 됐다. 강사님이랑 가까이 있어야 돼. 그래서 항상 강사님 옆에 있는 게 제일 좋다니까. 이제 흐름을 줄을 잘 서야 돼, 얘나. 이래서. 야, 강사님 쪽으로 돌자.
보자.
오, 야.
보자.
아우, 날씨 너무 좋다.
아, 저 완전 상쾌하다 진짜. 네.
이거 얘는 아빠가 비 오는 날 뭐 하는 거라 했어?
또야.
그치, 물질하고 축구는 비 오는 날 하는 거라 했지?
이런 날에 노는 거야.
아무도 모른다, 이런 거. 찬, 뭐해? 재밌어?
그래요.
재밌어?
네.
뭐가 재밌어?
어?
어. 노젓는 거? 오, 자주 와야 되겠는데. 다 같이 타 <laughs> 봅시다.
봅시다. 처음에 이거는 씌워지는 거야. 좀 위험할.
자, 속도 슬 내볼까? 가자! 하나, 둘, 은, 찬.
아, 선생님이 연습해봐야 되는데.
아, 5초 붙었어, 얘나.
으아, 진짜 재밌어, 이거. <laughs> 어? 와, 아빠 돈!
기다려, 얘나. 와.
재밌어. 재밌어. 기다려. 아, 뒤에! 자, 아빠 올라가. 조심히 가요!
강사님 먼저 가셔야 돼. 그래야 길을 안내해주지.
그래?
아, 예. 네.
그러면 재밌는.
오른쪽 얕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야 물을 제대로 탄대, 얘나. 자, 여기 길, 얘나 앞에 봐봐, 길. 길 따라가야 돼.
길이 여기다!
가자, 우리도. 세 번째 급류. 얘나, 너 잘 가. 너 들어, 그러면. 너 들어. 그렇지. 아빠 갈게. 아, 좋다. 얘나, 재밌으면 소리 질러. 소리 안 질러? 나만 재밌는 거야.
재밌긴 재밌는데, 그나마 첫 번째 종류가 그래도 조금 더 재밌는 것 같아. 그래도 여기도 재밌어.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럼 이쪽으로 가. 여기야! 아빠 여기 가야 돼.
했어. 자, 가자. 둘. 하나, 둘. 아니야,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예나. 왼쪽으로, 왼쪽으로. 지금부터 급류와 함께 만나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시죠. 가자. 우! 우!
우와, 완전 재밌다.
우!
이쪽이야. 강사님에게 가야 돼요.
우! 우! 자, 잘 가고 있어, 예나. 야, 옆에, 예나 옆에 까만색 현만 봐. 야.
아빠가 설명하는 거 잘 들어서 기억하는데 엄청 좁았잖아요.
네? 네.
근데 용암이
왜? 그거 어디 가는 거야? 거꾸로 가는 거야? 현재! 왜? 그거 어디 가는 거야? 거꾸로 가는 거야? 현재! 우! 안녕!
우와! 야!
절로 가세요, 절로. 예찬아, 절로 가. 슝, 우리 간다. 슝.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많이 밀었나 보다.
아빠 님대로 가자, 아빠 빨리. 뒤에 보고 있어.
폭포 등지고? 네. 조금 우리가 조금 먼저 왔으니까 먼저 앞으로 가자. 으쌰.
안 돼, 뒤에가 좋아.
아니, 그게 아니고 저쪽으로 먼저 서야 돼.
아니, 뒤에가, 아니, 뒤에 와야 공격을 잘해.
자, 됐다.
아빠 준비, 준비. 아빠 준비. 저 팀은 준비. 하나 보고 어때요? 빨리. <laughs> 준비하는데. 준비하는데.
슈! 슈! 강사님은 안 맞게. 강사님 맞으면 쫓겨나. 예찬이만 맞춰.
아니야, 패들로 그렇게 하면 패들 내리고 총.
패들로 하면 다쳐. 패들 내리고 예찬. 노 조심해, 노 조심해, 노. 노 조심하고.
가자. 도망가자.
야, 실력으로 승부해, 예나. 우리 달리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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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나, 실력으로 승부해. 잡으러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좀 떨어져야 돼. 노 조심해, 예나, 노. 둘.
아, 진짜 니네 얘나 복 받은 거다. 이 좋은 날씨에 이 좋은 곳을 여기 삼촌이 소개해줘서 강사님이 소개해줘가지고 진짜 니는 행복한 줄 알아라, 얘나. 얘나, 우리 이렇게 재밌게 놀았는데 저 앞에 저 하얀 거 쓰레기지? 아, 저거 왜 저렇게 버리는 걸까?
그러니까요. 원래 어린이들도 우리들도 이렇게 쓰레기 버리지 말라고 교육받는데
그치.
어른들은 대부분 말로만 하고 자기들은 쓰레기를 버리고 안 버렸으면 좋겠는데.
여기 보고 얘나. 그 어른들이 쓰레기 안 버렸으면 좋겠지? 연천은 쓰레기 버리지 말라고. 쓰레기 버리러 연천 오지 마세요.
마세요.
예니 한번 보고 얘기해줘.
쓰레기 버리러 안 참지 마세요.
은찬, 은찬.
뭔가 푸딩, 아빠 푸딩 자를 때, 젤리 같은 거 자를 때 이렇게 이쁘게 잘릴 수 있잖아요.
오늘 어땠나요, 옌?
안녕. 재밌었어요.
어떤 게 재밌었나요?
우리 급류에서 탄 게 재밌었어.
금요일 탕이 재밌어요. 예찬?
네?
뭐가 재밌었나요?
그 폭포 이거 물살 센 거.
폭풍 센 거. 예. 우리 연천으로?
놀러 오세요.
너무 쑥스러워하는 거 아니야?
다시 다시.